에스컬레이드에서 게임을 시작합니다.
승자전 경기 시작됐습니다. 열한 시가 김택용 선수예요. 그리고 다섯 시가 이경민 선수입니다.
정찰이나 시야 확보를 제대로 한 상태에서 움직이는 것이 진짜 중요하겠습니다.
오, 아둔 올라가요.
아, 언제든 좀 배제 같은 아, 그런 좀 배제를 하는 그런 좀 욕심 부리는 그런 플레이를 할 수 있다 보니까 이런 패기를 보여줄 수 있는 빠른 다크 참 무섭게 작용을 하기도 하거든요. 그, 그 맞아 보니까 어느 정도 눈치를 챈 것 같거든요. 상대 의도를. 일단 병력은 많지 않은 상태에서 자
오, 오, 바로 나왔어요.
네.
반응이 반응이 어?
바로 나왔는데, 오, 옵저 나가요.
흐물흐물 나왔었는데
망토를 못 본 것 같은데요?
야, 이거, 야, 나왔어요.
아, 이게 이게 변수인 거죠.
변, 변수 나왔습니다.
예, one gate robotics를 갖고 난 이후에 예, 분명히 잡아낼 수 있는 타이밍이 있는데 첫 observer가 그냥 나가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자, 오 킬,
야, 네, 와, 오 킬, 육 킬, 칠 킬.
칠 킬.
야, 칠 킬.
야, 네, 멀티도 한 타이밍 정도 더 빠른 타이밍에 예, observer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입구 쪽에 이제 dragoon 넷이 펼쳐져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흩날리는 흐물거림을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에
야, 일곱 킬 잡았습니다.
네.
네,
들어와서 칠 킬 만들었어요.
자, 운적인 부분도 어느 정도 작용을 했습니다.
와,
그 옵저버가 진짜 아주 약간의 차이로 좀 보여주지 못했었거든요, dark templar를.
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자신과 비슷한 시기에 앞마당을 가져가는데 로보틱스 계열일 것이다 라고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하나 더 지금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기서 오, 네,
이야, 밀어줬죠. 귀가라고.
지금 쓰리 게이트 들어가서 일꾼 일곱 개 잡으면서 이제 인구수에서 앞서나가고 있는 이경민 선수예요.
네, 앞마당도 조금 더 지금은 빠르게 확보가 됐었고 어, 김택용 선수는 게이트웨이를 늘리는 판단이 아니라 바로 이제 셔틀에다가 리버로 지금은 상대방이 나오지 못하게 병력이 더 많이 모이기 전에 예, 한 번쯤은 뭔가 흔들기 위한 예, 혹은 수비에 활용하기 위한 예, 이런 방법을 지금은 선택을 했어요.
네,
어쨌든 다크 하나에 찔려서 지금은 칠 킬이나 어, 지금은 내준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게이트웨이 숫자도 차이가 난다라는 것을 observer를 통해서 보기 전에도 확인이 좀 될 것 같거든요.
네, 네. 이득 보면서 앞서나가고 있어요.
동족전에서 일꾼이 이런 식으로 털려버린 상황이라면은 그냥 가면 절대 안 되겠습니다. 일단 무조건적으로 좀 상대방을 음, 상대방의 probe를 잡아줄 수 있는, 그러니까 테크 자체, 그러니까 로보틱스 계열 테크는 빨랐으니까 이경민 선수는 일단 시야적인 부분에서 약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네.
눈 감고 있는 겁니다.
이제 추가 게이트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 옵저버를 통해서 김택용 선수는 templar가 나오는 걸 보고 있습니다.
네, 상대의 어쨌든 게이트웨이 숫자를 observer를 통해서 확인을 했고 유닛 양도 지금 확인을 했기 때문에 병력 종류를 확인하면서 뭔가 high templar가 갖춰진 상태의 상대방이 먼저 뛰쳐나오기 전에 어, 한 번쯤은 이 어, 시야를 활용을 해서 상대의 어쨌든 probe를 털거나 혹은 뭐 templar를 줄여주거나 하는 이런 그 상황을 만들고자 했는데 살짝 걸렸거든요.
네.
예, 좀 probe를 많이 잡은 것 치고는 지금 지상군 화력에 너무 신경 많이 쓰고 있습니다.
오,
일단 templar를 또 우선적으로 뽑아냈거든요.
네.
정면으로의 그런 싸움까지도 지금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그런 단계인데, 자, 지금 건물을 본인의 그 건물을 제외하고는 좀 시야 자체를 잡아놓을 수 없죠.
셔틀 가요. 네. 지금 속업까지 됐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네.
자, 이동하는 그 경로에 살짝 다크와 좀 마주쳤거든요.
네, 상대방, 상대방보다 게이트웨이를 조금 더 확보를 해가면서 어, 이제 two reaver까지 확보가 된 상황이에요.
리버 나왔고요. 네. 지금 태우고 입구에는 templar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옵저버를 통해서 안쪽 상황을 계속 살펴보고 있어요.
예. 리버 대비는 충분히 해놓고 있는데 아무래도 좀 위쪽 방향으로 리버가 내려오기는 좀 힘들 겁니다. 게이트웨이로 시야를 미리 확보해 놓을 수 있다 보니까요.
어, 오. 다크 하나가 좀 봅니다.
네.
정찰병 역할을 해주고 있어요.
예.
옵저버 역할을 지금은 다크가 해주고 있는 거죠. probe랑 다크 한 마리씩 펼쳐놓으면서 상대 병력의 흐름을 지금은 파악을 하려고 했거든요.
네.
그 흐름을 지금 observer를 통해서 보고 있습니다. 지금 안쪽에 있었던 observer가 지금 안쪽에서 유닛들이 나왔다라는 정보를 줬거든요.
네.
네.
오, 다크가.
줬어요.
그리고 언덕 위쪽으로 먼저 올라가는데 상대 병력을 앞쪽으로 불러놓고 속업 셔틀로 뛰어들어가서 상대 probe 확 솎아, 솎아내고 그다음에 정면으로 파고들 수도 있는 노릇이기 때문에 예, 언덕 위를 빼앗기지 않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우. 네. 일꾼 하나 끊어내고 방향 지금 바꾸고 있습니다.
네.
예.
확실히 게이트웨이 숫자에선 앞서고 있다라는 사실은 알아요. 그래서 지상군을 high templar를 제외한 나머지 지상군의 머리 숫자에서 김택용이 앞, 앞서는 부분이 있거든요.
네.
언덕 위를 잡아놓으면은 예.
삼 층.
전 이거 templar storm 두 방이 가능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어우!
언덕이거든요, 이거.
자,
네.
자, 언덕 쪽에 잘못 덤벼들면 이거 위험합니다, 이경민.
네. 리버 하나만 떨고서 상대 스톰, 스톰 뽑아내고 그 다음에 이제 한 방씩 한 방씩 때리는
리버 오!
예.
거거든요.
아케이드.
아, 리버에게 지금 한 방 쏘는 건 좀
네.
야, 이걸!
아깝고요.
아,
네, 자, 뒤쪽으로 밀려요, 밀려요, 밀려요.
예.
이게 리버가 동시에 하나씩, 동시에 둘이 떨어진 게 아니라 그냥 하나씩 하나씩 떨어지면서 아, 스톰을 좀 무효화시키기 위한 이런 동작들이 보였습니다.
야! 네.
예. 이 맵에서 활용할 수 있는 지형을 진짜 잘 이용하긴 했는데 지금 게이트웨이를 미리 늘려놨기 때문에 미친 듯이 나오거든요.
저 templar가 좀 무너졌고요. 어.
네.
네.
자, 돌고 있는 dragoon들 지금 있었고요.
그렇지, 물량으로 지금 몰아내고 있습니다.
스톰으로 상대의 기본 병력에다가 아, 스톰으로 지금은 어, psionic storm을 활용을 또 하면서 어쨌든 리버의 생존율은 높았지만 기본 병력에서 좀 아, 밀리는 이런 그림이 마련이 됐습니다.
네.
예.
인구차 이십 가까이 벌어지고 있어요.
와, 어떻게든 지금 막아냈기 때문에 지금 좀 김택용 선수 위험해졌습니다.
아래쪽에
네.
무조건 뚫었어야 돼요, 지금. 무조건 뚫어내지 못하게 된다면은 high templar의 테크 차이가 나는 순간, 게다가 앞마당 가스까지도 안 먹고 갔던 러시였단 말이에요.
리버과. 네.
네, 게이트웨이를 조금 더 이제 상대방이 팔 게이트가 만들어지기 전에 조금 더 많은 게이트를 활용을 해서 어쨌든 언덕 쪽에서 스톰만 잘 빼먹고 들어가 보자, 리버의 화력 이용해서 들어가 보자, 이런 그 생각을 했었는데, 자, 여기에서 유닛 숫자가 좀 비슷하기 때문에 zealot 들이밀면서 여기 리버도 예, 뿅 나타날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뒤쪽으로 빠질 수밖에 없겠고.
추가 병력 계속 생산하고 있고 좀 물량이 이경민 선수거든요.
예.
게이트 돌리면서 추가 병력 계속 뽑아내고 있습니다. 인구수 격차 더 벌어지고 있어요.
내가 예, 본진 안쪽에 dragoon들을 얼마나 배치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했었는데 어 이거 잘못 들어갔다가는 지금 많거든요.
네. 상대는 공일업.
지금
네.
예.
오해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아래쪽 병력 올라오면
그렇죠. 지금 공일업이고
옵저버로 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high templar만 지금 저격하기 위해서 예, 옵저버로 보고 지금은 여기 나머지 약간
유병력 끊어먹기.
어우, 예,
유기된 병력들을 지금은 소탕하려고 하고 있죠.
네.
예. 자, 이게 병력이 합쳐진 상태에서 싸웠다면 꽤 좋았을 뻔했었는데,
따로따로 이번에
지금 가능하죠. 지금.
자, two reaver.
이번에 에워싸면서 자,
네.
자, 이거 two reaver 컨트롤 진짜 중요하겠는데요.
리버 데미지 들어갔습니다. 그렇죠. 리버가 다 해줘야 돼요.
오른쪽으로 언덕이기 때문에 리버로 쏘고 왼쪽으로 아, 빠졌어야 되는데.
어? 어, 안 쏴요, 리버가!
어우.
몇 초간 안 쐈습니다.
예. 뒤쪽에 지금은 병력의 어그로가 끌리면서 언덕 밑에서 지금 위를 바라보면서 쏘지는 못했거든요.
네. 그렇죠. 추가 병력 생산하면서 지금 밀어냈고 지금 계속 추가 병력 나오는데요.
네.
자, 적당히 싸우다 돌아가서 자, 추가 병력 기다리는 게 아, 나을 것 같은데 이미 넘어섰네요. 상, 상대방 병력 숫자를.
네. 그렇죠.
네.
물량 차이가 좀 더 벌어지고 있어요.
아, 멀어요.
네.
대각선이기 때문에 추가 병력이.
시제
그지?
빙수! 자, 이 다크 견제 통해서 이 김택용 선수 힘을 빼놓고 물량 싸움에서 압도하면서 승리 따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십육 강 진출!
옵저버가 나.